번아웃이나 또 탈진되어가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저는 보여요. 네, 이런 현상에 좀 동의하시는지, 그리고 이런 현상들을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사실 이제 번아웃이라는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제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그 일이 잘 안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굉장히 좋아한다 그러면 육체의 피로는 누적이 될 수는 있어도 번아웃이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깊이 좋아하지 않고 어쩔 수 없이 해나가는 상황이라 그러면 실제 업무 강도나 어떤 수행 강도는 높지 않더라도 번아웃이 쉽게 옵니다.
강도에 상관없이.
상관없이.
아,
왜냐하면 내가 하기 싫어하는 거기 때문에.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할 때 보통 번아웃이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강도에 상관이 없다는 것은 육체적인 것보다 정신적인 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는구나.
정신적인 게 훨씬 더 크다는 얘기죠.
아하.
그러니까 아무리 육체가 피로하고 어, 누적이 돼, 돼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뭔가 진심으로 하고 싶어 하면요, 없던 에너지도 솟아납니다.
음.
번아웃이 있을 틈이 없어요. 저는 번아웃이 오는, 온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지만 만약에 번아웃이 온다 그러면 제 개인적인 솔루션은 번아웃조차 느낄 수 없는 방향으로 몰입의 대상을 트는 거예요.
와. 온다면? 아까랑 좀 그 국면을 바꾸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내가 뭔가 이 몰입의 대상에 대해서 좀 싫증을 느끼고 흥미가 떨어진 것이니 흥미를 느낄 수 있는 대상으로 몰입의 대상을 바꿔주는 거죠.
그럼 A 국면은 유지가 될 수도 있겠네요. 쭉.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A 국면은 적절하게 유지를 하고 내가 더 흥미를 있어하는 B 국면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죠. 그럼 번아웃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몰입의 대상이 달라질 뿐이에요.
저는 약간 강도적인 측면에서 온다고 생각했는데 말씀해 주시니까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했을 때 굉장히 지쳤던 기억이 나는 것 같다 보니까, 그럼 현대인들이 왜 번아웃이 많이 왔을까 생각해 보면은 자기가 원해서 그 회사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그냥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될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사실 이제 모든 샐러리맨이 다 그렇지 않겠지만 경제적인 측면을 위해서 취직을 해서 자기가 딱히 좋아하는 일도 아닌데 이렇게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그쵸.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번아웃이 오기 쉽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그렇다고 우리가 돈도 벌어야 되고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되는데 직장을 그만둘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그럴 때마다 직장을 그만둘 수는 없으니까 그럴 때는 어떤 직장과 관련된 어떤 몰입의 강도를 가능하다 그러면 살짝 낮추면서 다른 쪽으로 어떤 취미 활동이 있다. 난 산책을 좋아해. 나는 강아지랑 좀 노는 시간 늘려야겠어. 본인이 지금 생각하는 하고 싶은 행위가 있으면 거기에 좀 더 몰입을 늘려가면서 내가 여기서 번아웃이 왔다라는 걸 잊어버리라는 얘기죠.
아, 아.
내가 번아웃이 왔어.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더 못 빠져나옵니다. 혹시 골프 치시는지 모르겠는데 골프가 입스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뭐 예를 들어 드라이버 입스가 왔다. 드라이버가 엄청 잘 맞다가도 갑자기 내가 드라이버를 어떻게 치는 거였지? 샷을 어떻게 치는 거였지? 까먹고 드라이버 샷을 날릴 때마다 불안해가지고 미스샷이 나는 게 입스가 오는 겁니다. 근데 이 입스를 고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세요?
연습?
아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입스가 왔다는 것조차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 선수들이 어떤 골프의 입스가 왔을 때 하는 방법이 아예 안 합니다, 연습을.
어, 왜 그러지?
골프 입스가 왔을 때 샷을 고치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자기도 인지를 하는 거네요.
인지하는 거죠.
음.
그리고 던져버리고 길면은 뭐 몇 주 몇 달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지나서 아무것도 이제 남아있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치는 거예요. 내가 입스가 왔었나 할 정도로 또 샷이 깔끔하게 맞습니다. 다시 몸이 예전에 기억하던 그 정상적인 샷을 그대로 구현해내는 거예요.
그게 왔다고 해서 연습을 한다고 해서도 되지도 않겠네요.
안 됩니다. 채를 놔야 돼요.
공부도 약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맞습니다.
네.
공부도 어떻게 사람이 이십사 시간 공부만 하겠습니까? 좋아서 하는 것만도 아니겠죠. 그러면 공부가 재밌을 땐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장시간 하다 보면은 공부가 좀 싫증 날 때가 있어요. 미련하게 붙잡고 있지 말고 과감하게 연필을 놓고 나와야 됩니다. 뭐 친구들이랑 농구를 하든 축구를 하든 뭐 음료수를 한 잔 마시든 적당한 휴식을 취한 다음에 들어가 보십시오. 훨씬 집중력이 향상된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비국면이라는 그 전환점도 약간 의도된 훈련이라고도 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그거는 철저히 계산된 행위예요. 몰입의 대상을 전환시키는 거는 철저히 전략적인 행동이에요.
아, 그럼 이게 좋아서 할 수도 있지만 내가 이 A라는 국면을 또 유지하기 위해서 혹시 더 잘하기 위해서 B라는 걸 만들 수도 있다.
그럼요. 내가 오히려 A를 더 잘하기 위해서 B라는 국면에 몰입을 해보는 거죠.
음, 약간 스위치가 딱딱딱 하면서 조금
예. 항상 이렇게 균형이 맞아야 더 오래 갈 수 있거든요. 어느 한쪽만 이렇게 계속 쓰면은 쓰러지거든요.
음, 음, 음,
우리가 다리가 두 개, 팔이 두 개인 이유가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골고루 쓰라는 얘기예요. 어느 한쪽 다리 한쪽 팔만 쓰지 말고 골고루 써야 오래 쓰는 거지, 어느 한쪽 발, 한쪽 팔에 의지하면 그 사람은 쓰러집니다.
음, 음.
공부를 하는 이유는 어쨌든 시험 점수도 잘 나와야 되는 거긴 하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시험 점수가 안 나와서 예를 들어서 원하는 대학, 뭐 원하는 자격증에 합격을 못했습니다. 그건 당연히 실망스러운 거죠. 근데 실망스럽다고 거기서 이제 중단하는 분들의 특징이 그냥 거기까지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아니고 우리가 만약에 공부 자체를 즐길 수 있다 그러면 실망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그 시점에서의 테스트가 생각보다 좀 덜 나왔다 뿐이지 나는 이 테스트에 상관없이 계속 공부를 해나갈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 자녀들한테도 늘 강조하는 게 자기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깊이 고민하고 공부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떤 지식을 습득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인지 학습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잘하더라. 저희 애들이 아직 초등학생에서 이 말의 의미를 잘 못 알아듣지만 못 알아듣는 걸 알면서도 저는 계속 얘기를 합니다. 구체적인 지식을 주입, 주입하는 게 아니고 근본적인 생각을 주입하는 거죠.
본질적인 사고.
본질적인. 너희들이 좋은 대학 가고 싶으면 유명한 학원 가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공부 자체를 즐기면 된다. 그러면 시골에서도 서울대, 하버드 간다.
음,
저는 그런 학생들 뽑겠어요. 딱 정형화된 틀로 자라온 친구들보다 야, 어떻게 이런 환경에서 이런 친구가 나왔지?
음.
그런 독특한 친구를 많이 뽑겠어요. 사실 저희 용연농장이 용연농장을 오시는 분들에게 깨달음을 드리진 못합니다. 하지만 깨달음의 의미를 스스로 알아가는 기회를 드릴 수는 있습니다.
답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떠 먹여주는 게 아니라 어떤 그 무대를 만들어 주는 거네.
예, 맞습니다.
자기가 먹을 수 있는
그리고 궁극적으로 인생에 정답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한 겁니다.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 기회를 저희 농장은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과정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숙소네요.